수원 남부서 강력팀에 근무할 때 벌어진 사건인데요. 범인을 잡는 하루 동안 이동한 거리가 무려 천오백 킬로미터였다고 합니다.
하루 만에 천오백
하루에?
하루 만에.
킬로미터요?
하루 만에 천오백? 아, 부산이 우리가 흔히 사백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부산 왕복하면 하루 끝나거든요.
그렇죠.
그거의 두 배야 거의. 와. 상상이 안 되는데.
와. 이게 어떤 사건이죠?
때는 이천십일 년 팔월 십칠일 자정이 조금 넘은 시각 일일이로 다급한 신고 전화가 들어옵니다. 주택가 골목인데요. 남자 두 명이 아주머니를 강제로 차에 태우고 갔어요. 큰일 난 것 같은데 빨리 좀 와주세요.
납치?
남자 두 명이 아주머니 한 분을 태웠으면 납치 아니야?
강제로, 더군 강제로.
납치지.
그리고 자정이 넘은 시간이잖아요.
신고자는 누구였습니까?
신고자는 골목을 지나던 학생이었습니다. 학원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어떤 남자 둘이 아주머니를 마구 때리더니 뒷좌석에 강제로 태우고 한 명은 뒷좌석에 또 한 명은 운전석에 올라타 도망가는 걸 목격한 상황이었습니다.
아유.
야, 그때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혹시 뭐 돈을 노리고 납치를 한 상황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단순 강도면 이제 돈이나 지갑만 뺏었을 텐데 사람을 굳이 차에 태워서 데려갈 이유가 없지 않나? 혹시 뭐 청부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아, 근데 만약에 이 피해자가 알고 있는 그런 면식범이라면 그냥 유인을 하지 않았을까요? 어, 이렇게 해서. 근데 폭행까지 하면서 강제로 차에 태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다른 목격자나 씨씨티비는 없었나요?
학생이 목격한 장소가 인적이 드문 주택가 골목이라 씨씨티비는 없었고요. 밤 열두 시가 넘은 시각이라 목격자도 신고한 학생뿐이었습니다. 현장 주변도 샅샅이 살펴봤지만 범인이나 피해자를 추정할 만한 단서는 없었습니다.
아, 또 막막해지네.
이런 상황은 범인도 피해자도 증발한 상황이잖아요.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딱 한 군데서 찍힌 게 있더라고요.
여기까지 차가 어떻게 들어갔나 몰라. 또 찾을 방법이 없어진 거잖아요.
혹시 그 여성분은 못 봤대요?
약간 흥분하지 말고 들어보세요.
트렁크를 열어보니까 피해자 것으로 추정되는 옷이 있었습니다.
강제로 태우는 상황에서 벗겨질 수도 있겠다.
야, 참.
두 사람은 깜빵 동기였습니다. 우리 한탕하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피해자들의 사진을 찍어
성폭행까지 저지른 것으로
참 나쁜 들이.
아주머니 살아계시냐 하니까.
어떻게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어?
아휴.
즐겨봐 이 채널.